안녕하세요. Topping Club의 진아예요. 오늘은 꼬꼬닭과 귀여운 병아리 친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꼬꼬닭과 병아리 친구는 몸통이 따로 없어서 어떤 동물 친구들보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친구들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꼬꼬와 삐약이를 잠시 집에 보내놓고 시작할게요. 우선 색종이 한 장을 이렇게 준비해서 삼각형보다 조금 모자라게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위에 선이 여기 정도 접힐 수 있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줄게요. 그 다음에 요 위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게 해가지고 다시 얘를 위로 이렇게 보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몸통을 만들기 위해서 사다리꼴 모양으로 이렇게 선이 나올 수 있게 접어봐 줄게요. 자, 이렇게 항상 얘기하지만 친구들 꼭 이렇게 접을 때 대칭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귀여운 몸통을 만들기 위해 하는 거니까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자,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요 밑에 있는 친구를 팔 모양으로 이렇게, 또 여기 있는 애도 이렇게 접어주, 밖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으면 <laughs> 꼬꼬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얼굴을 그려 넣어 볼게요. 먼저 벼슬을 예쁘게 그려볼게요. 왕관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예쁘게 색칠, 색칠, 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 이렇게 하면은 벼슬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은색 펜을 이용을 해서 눈을 또 제가 좋아하는 긴 눈으로 좀 크게 그려보고 싶은데 뭔가 마음처럼 되진 않아요. <laughs> 늘 짝짝이에요. <laughs> 그래도 귀엽게 봐주세요. 그 다음에 부리를 다시 빨간색 펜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그리고 아, 뭔가 옆으로 조금 더 벌려줄까요? 된 것 같아요, 친구들. 자, 이렇게 다시 색칠을 해주면 귀여운 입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오늘도 토핑이 빠질 수 없죠? 자, 볼터치를 해줘볼까요? 짠! 오! 새색시 같은 꼬꼬닭이 됐어요. 근데 벼슬이 있으니까 새색시는 아닌데, 어, 미안해요. 꼬꼬닭씨, 미안해요. 자, 이렇게 귀여운 꼬꼬닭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호호호호. 안녕 친구들, 정말 쉽게 나 만들었지? <laughs> 그러면은 꼬꼬닭 친구도 잠깐 병아리 만드는 동안 집에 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엔 병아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노란색 색종이를 준비해 봤어요. 병아리는 뭐니 뭐니 해도 노란색이 제일 귀엽잖아요. 자, 색깔이 나올 수 있게 뒤집어주고 이렇게 맨 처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펼쳐서 요 중심선에 맞춰가지고 얘를 이렇게 중심선에 닿을 수 있게 한쪽을 접고 이쪽도 뒤집어서 중심선에 맞춰서 쪽을 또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아까 꼬꼬닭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마름모 모양이, 아, 마름모 아니죠? 사다리꼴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선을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선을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팔을 만들어줘야죠. 이런 식으로 선이 나올 수 있게 생각하고 팔을 밖으로 빼주고 이쪽도 팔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밖으로 빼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병아리 머리를 귀엽게 해야 되니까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조금씩 살짝 살짝 접어볼게요. 우와, 정말 쉽죠, 친구들? 이렇게 해서 짠! 뒤집으면 오! 너무 귀여운 제스처의 삐약 병아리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또 눈, 코, 입을 빼놓으면 안 되겠죠? 자, 눈은 이번에는 길쭉한 눈 아니고 동그란 눈 그려볼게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눈을 그리기가 어려우면 눈 모양 스티커나 눈 모양 이런 이렇게 흔들리는 눈 모양 그런 거 사다가 붙여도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 귀여운 입을 그려주고, 와, 귀엽다. 으짜, 됐다. 오! 눈, 코, 입만 그렸는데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친구들? 자, 이렇게 귀여운 삐약 병아리 양이 완성됐습니다. 친구들 안녕. 나 병아리 양이야. <laughs> 자, 그러면 아까 집으로 보냈던 꼬꼬닭 친구 불러올게요. 뭔가 병아리 양이 더 큰 것 같아요. <laughs> 어때요, 친구들? 너무너무 귀엽죠? 정말 정말 쉽게 접을 수 있으니까 집에서 꼭 따라해서 접어보시고 재밌는 이야기도 만들어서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곰하고 코끼리 친구를 접어볼게요. 친구들, 안녕.